아, 그냥 해, 씨발, 몰라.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대, 아, 테란 대 저그 대 저그 대 테란전 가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일단 상대방이, 어, 잘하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잘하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자, 어느 정도는 뭐 기본 개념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뭐, 어, 이티도 굉장히 잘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일단 바로바로 딱 찍어주도록 하면서, 아, 씨발, 오줌 마려워, 근데. 좆됐다. 아, 씨부럴. 아, 이거 멈추고 오줌 싸고 올까? 자, 잠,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생각 좀 해보고, 일단 한번 barracks까지 짓고, 자, 한번 운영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일단 바로바로 딱 찍어주도록 하면서, 예, 오줌 핑계 이러시는데, 아니, 아니에요. 예. 자, 뭐 오줌 핑계야. 내가 그런 구차한 사람이야. 는 아니죠. 네, 일단 바로바로 딱 찍어줍니다. 그렇죠. 자, 일단은, 어, 신상문 보여달라고 그러시네요. 신상문 선수를 왜 내, 니한테 왜 보여줘? 예. 일단 바로바로 딱 찍어주면서 일단은 상대방 overlord가 정확히 오네요. 자, 이렇게 들어온다는 건요, 어느 정도는 상대방이 뭐 무난하게, 어, 플레이를 한기보다는 이제 저글링 먼저 뽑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정찰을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이건 무조건 한번 상대방이 정, 저글링 한번 쓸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 자, 보통 이렇게 되면은 앞마당 멀티를 하는데 제한을 받기 때문에 overlord를 보여주지 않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대놓고 overlord를 보여준다는 거는, 어, 아마 공격적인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는, 네, 그런 생각으로 빨리 정찰을 보내는 거죠. 자, 일단은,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overlord, 씨. Overlord 성대모사 완벽하죠. <laughs> 자, 일단 바로바로 딱 찍어주도록 하면서, 예, 이티 암 걸렸을 때 소리랑 똑같은 것 같은데, 그제? 상대 spawning pool 올리지 않았네. 어, 뭐지? 자, 이러면 드론을 숨겨놨다는 건데요. 아, 쭈발. 오, 앞마당. 아, 네, 드론을 숨겨서 앞마당 멀티를 먹는 상대방. 야, 센스가 넘치는데요. 네, 이러면 상대방 성, 아, 가스. 일단 투, 가네요, 투.
Under attack.
그쵸, 투 가스. 쓰리 hatchery build가 아닙니다. 상대방이 초반에 그 아까처럼 투 그 빌드가 아니라서, 아, 쓰리 hatchery build가 아니라, 자, 일단 상대방이 이렇게 플레이하는데, 뭐 이렇게 플레이한다고 하는데 뭐 제가 뭐 나쁠 건 없죠. 자, 이제 메카닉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입구를 이렇게 막으면요, 이게 저글링 못 들어옵니다. 잘 보세요. 못 들어오죠, 지금. 예, 에스씨브이 꺼져봐. 예, 못 들어오죠? 아, 들어오네. 핵유. 그렇죠. zealot은 못 들어와, zealot은. 예. zealot은 못 들어옵니다. 예, zealot은 뚱뚱해서 못 들어와요. 에스씨브이로 확인해보면 되겠지, 그죠? 자, 에스씨브이 나가면은 zealot은 못 들어온다는.
아, 못 들어오죠. 완벽합니다. 예, 이게 바로 이티죠. 는 개뿔 뒤졌네. 자, 오케이, 오케이. 예, 알고 있었어. 예. 자, 이티는 뭐 다 알고 있죠. 자, 모르는 게 없습니다. 예, 모르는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의 그 알고 있음을, 어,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쵸? 자, 일단 그래서 바로바로 뭐 개소리인지 모르겠지만은, 자, 일단은, 아, 그쵸. 일단 vulture 한 개 찍고, 자, starport 하나 지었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일단 깔끔하죠. 지금까지는 굉장히 깔끔하고 상대방이 굉장히 mutalisk가 빠른 그런 타이밍으로 한번 타이밍 진출을 하면서 상대방이 몰아칠 텐데, 네, 그것만 솔직히 막아낸다고 하면 상대방이 운영에서 저한테 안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런 자신감으로 플레이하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vulture 가서 상대방 흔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뭐 speed up에 안 된 뭐 저글링들은 상대가 안 되거든요. 슈발! 잘하는데 이 새끼. 그렇죠. 일단 들어올 텐데 뭐 입구 쪽이 마린으로, 어, 막고 있고, 그렇죠. 자, 일단 충분히 수비를 했고, 자, 이러면 상대방이 저글링 숫자를 많이 줄였기 때문에 이후에 이제 vulture의 플레이에 상대방이 크게 아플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vulture를 쭉쭉 모아줍니다. 자, 상대방이 어떤 움직임인지 몰라요. 하지만 상대방이 한번 공격을 온다는 거는 변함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그런 거에 대한 수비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vulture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의 카운터 러쉬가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이거. 이거 상대방이 공격을 올 때 말이죠. 어, 제가 이제 상대방한테 역으로 공격을 가면서 상대방의 드론을 아까 그 vulture 움직임처럼, 예, 상대방이 찍어 누른다면은, 어, 굉장히 크게 피해를 받고요. 자, 이 vulture들 쭉쭉 쌓이고 있습니다. 지금 speed up만 대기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거 상대방의 mutalisk가 날아오더라고 한들, 네, 이거에 크게 큰 피해를 받으면은 진짜 아무것도 못하는, 네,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자, 일단은, 자, barrack 앞쪽에 내려놓을게요. 자, 자, 그래서 일단은 발키리 뽑고 있고, 자, 터렛 짓습니다. 터렛은 미리 지어놔요. 예. 자, 그리고 문제는 이겁니다. 네, 그리고 발, 발길이, 발키리, 발, 네, 아이씨, 네, 발키리. 그쵸, 발키리와 지금 골리앗 뽑아주면서 상대방 수비를 하고, 그러면서 이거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못 막아요. 못 막습니다. 이거 벌써 너무 많거든요. 못 막습니다, 이거. 못 막아요. 예.
그렇죠. 뚫립니다. 이거 어떻게든 뚫려요. 사람이 그러면서 뭐겠습니까? 그쵸? 뮤탈리스크 나왔는데 뮤탈리스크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면서 발키리 뽑고 지금 상대방 흔들고 있죠. 자, 이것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 이러면서 vulture, 예, 돌아다니면서 계속 상대방 시선만 끌면 돼요. 상대방 뮤탈리스크 컨트롤 그렇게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시선만 끌면서 어, 저는 이렇게 터렛으로 수비를 하면 되는 겁니다. 좋죠. 뀨, 뀨. 자, 여기서 골리앗 뽑고 앞마당 멀티 가져갈 준비만 하면 됩니다. 완벽하죠. 자, 이제 vulture 쭉쭉 쭉쭉 뀨 이러면서 돌려요. 일단 발키리가 준비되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상대방이 이거를 어, 막고 가야 됩니다. 그렇죠. 발키리, 그리고 자, 병력들, 자, 와요. 상대방 command center 여기다 짓고 올 겁니다. 자, 아, 쭈발. 자, 막았어요. 자, 상대방 공격 막았고, 이러면서 이제 앞마당에 벙커를 지어주면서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자, 뭐죠 이거? 길 있잖아. 예. 저 앞마당에 벙커 완벽합니다. 자, 이러면서 이제 멀티하면서, 자, 메카닉 병력 운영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럼 사실 추가적인 멀티 한번 확인해 주도록 하고요. 상대방 지금 어떤 플레이로 저를 흔들어 줄지 모르겠지만은, 자, 그렇죠. 발키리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메카닉 플레이에 대한, 예, 그런 어, 수비를 하기 위해서 히드라리스크를 뽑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마지막 지 입장이지. 내 입장에서 사람 뮤탈리스크를 뽑기를 기다리, 기, 기대하고 있거든요. 자, 과연 상대방 어떤 고집을 부릴지. 자, 일단 그러면서 병력 쭉쭉 찍어주고, 자, 여기서 발키리가 쭉쭉 쌓이는 그런 시점이고, 상대방이 일단 뮤탈리스크를, 어, 그렇죠. 네, 돌리면서 맵 장악을 하고 있죠. 상대방이 일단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네, 지금 저걸로, 어, 맵을 일단 밝혀주면서 플레이하는 모습. 자, 그럼, 그러면서 저는 에스씨브이로 상대방 추가적인 멀티만, 어, 계속 확인해주면 됩니다. 일단 여기에 멀티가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고요. 자, 그래서 앞마당 멀티 가져가고, 자, 그러면서 armory 짓고, 아카데미죠. 그래서 공업 도-, 돌립니다. 자, 그러면서 추가적인 상대방의 추가적인 멀티, 예, 확인해 주도록 하고, 자, 이제 앞마당 멀티가 돌아가면서, 어, 상대방과의 이제 격차가 좀 더 벌어지거든요. 자, 그리고 탱크 병력들, 어, 쭉쭉 뽑아주면서 상대방 이제부터 지상 병력을 좀 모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수비를 하기 위해서, 네, 병력들 쭉쭉 뽑아주고요. 자, 그러면서 앞마당 멀티. 아, 완벽해요. 네, 지금까지는 굉장히 좋고, 자, 발키리를 이제 함부로 쓰면 안 되고, 굉장히 모아주면서 상대방의 이제 병력들을, 어, 때려주는 가운데 플레이를 해야죠. 상대방 일단 뭐 교차되면서 상대방 발키리가 저쪽으로 갔다 확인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본진이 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때려주는 거고, 자, 본진 테크, 야!
잘 뺐죠? 네. 잘 뺐어, 잘 뺐어. 예.
Not enough minerals.
그쵸. 상대방이 뭐, 이렇게 overlord 하나 잡히고, 자, 말리고 있죠, 상대방 서서히. 상대방 scourge로 한번 잡아내겠다라는 이런 생각인데, 어, 글쎄요. 자, 이건 아니죠. 골리앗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아, 그만 때려. 예. 자, 상대방이 쉽사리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캔 달고, 자, 상대방이 이제 어떤 병력 위주의 플레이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방이, 어, 이제 뭐, 자, 뮤탈리스크 더 모으고 있다 이러면 나가도 돼요. 왜냐면요, 네, 상대가 안 되거든. 어, 지금 발키리 너무 많아서. 자, 발키리 컨트롤까지 할 줄 알기 때문에, 자, 상대방이 힘들 거예요. 자, 그러면서 상대방이 오죠? 네, 보고 있죠. 어, 쭈발. 뭐하나요, 상대방? 뭐하나요? 뭐하나요? 예, 그렇지. 그럼 이거 먹으려고 자꾸 대기하고 있는데, 예, 존나 먹는 거 좋아하네, 씨봉세. 아, 이제 히드라 모으고 있고. 자, 이렇게 되면요. 그죠. 팩토리 늘리는 타이밍 괜찮고, 예. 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쁠 게 없어요. 자, 쭉쭉 찍어주고. 자, 이제부터, 어, 상대방이 이제 vulture의 움직임은, 예, 쉽사리 체크 못할 거기 때문에, 자, vulture를 이용해가지고, 어, 상대방의 그런, 네. 자, 그런 움직임들 파악해 주도록 하고요. 자, 들어볼 수 있으니까 시야를 밝혀놓는 모습. 자, 좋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자, 골리앗 뽑아주고. 상대방의 발키리가 핵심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어, 그쵸. 그 핵심을 잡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뭐 움직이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자, 병력 모아줘요. 메카닉은 업그레이드가 되고, 예, 병력이 모이고, 자, 그래서 한방윤 병력이 이제 구성이 됐을 때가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 네. 그 전까지는 솔직히 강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스캔. 자, 이렇게 되면요. 상대방 잘 봐요. 지금 상대방 멀티가 없어. 추가적인 멀티가 없고, 어, 상대방 병력을 이제부터 모으고 있다라는 거는, 에, 제가 함부로 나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 상대방이 힘들다라는 거죠. 예. 자, 병력을 뽑는다. 자원을 더 확보해야 되는 상황에서 상대 병-, 병력을 뽑는다라는 거는, 어, 그만큼 상대방이, 그렇죠, 나오길 기다리고 있다는 거, 그 병력 잡기 위해서 병력을 이렇게 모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체크했죠. 상대 병력 정도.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함부로 나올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업그레이드 하면서 지키면 돼요. 네. 그래서 여기 서 있고, 상대방 추가적으로 뭐 공격 오는 거 막고, 그러면서 dropship 뽑아주고, 자, 이제, 그렇죠, vessel 갑니다.
Your forces are under
큐? 자, 멀티를 하러 나온 건가요?
Your forces are under enough minerals.
시간이 솔직히 걸리거든. 예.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에스씨브이 쭉쭉 찍어내고, 뭐, 불리할 거 없습니다, 지금. 그쵸. 이렇게 견제를 갈 여유까지 있어요. 네. 자, 이렇기 때문에, 자, 이 견제를 통해서 이득을 볼 수 있고, 자, 흔들어요, 계속. 팩토리 늘리고, 자, 저는 이제 하나의 멀티를, 네, 가져가기 위해서 vulture. 자, 한번 쓰고, 자, vessel 나오는 타입이 나가면 됩니다. 자, 그럼 상대방 드론 잡고요. 이렇게 조금씩 이득 보는 거예요. 상대방 지금, 어, 병력 위주로 뽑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하이브도 안 갔죠. 네, lair tech 단계에서, 네, 저를 상대하겠다라는, 네, 그런 상대방 생각이죠. 네, 업그레이드 볼까요? 일, 이업. 예? 아, 밑에 존나 개, 쭈발 새끼죠. 자, 이제 일, 이업 되는 타이밍에 vessel 나오거든요. 네, 그 타이밍에 이제 모아가지고, 어, 한번 나가면서 멀티 하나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쉽죠. 자, 지금 뭐, 그죠. 병력 많고. 생각보다 없는데? 예.
Not enough minerals.
삼 번, 일 번, 삼 번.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이러면서 이제 멀티 하나, 예, 가져가면서, 자, 한번 진출. 자, 조금 잡을 필요 없죠, 그지? 일로 갑니다. 자, 상대방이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 스캔으로 봐야 돼요. 예. 병력을 뭐 뺀다, 돌린다, 뭐 이런 것을 파악해 놔야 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뮤탈. 자, 이제 한번 들이, 들이댈 것 같은데, 이거. 예. 자, 시즈 모드 하면서 갑니다, 그러면. 올 거예요.
Not enough energy.
오케이, 왔어, 맨. 니가 와야지, 그지? 자, 들이대죠, 상대방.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러면서 가운데 있는 거, 그쵸, hydralisk 많이 따이게 해주고, 자, 컨트롤 해줍니다, 컨트롤. 자, 컨트롤 해주고, mutalisk가 녹여야 돼요, mutalisk, mutalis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에라이 쭈발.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mutalisk. 그렇지! 파이어! 파! 쭈발! 개 잘한다, 이티. 예. 아, 슈발, 근데. 병력, 추가되는 병력. 예, 추가되는 병력 있어야 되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상대방 하이브 늦고, 뭐 이런 거 나쁘지 않은데, 자, 추가되는 병력이 없으면 안 되는데. 자, 팩토리, 팩토리.
자, 좋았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발길, 발길이, 아, 발길인다. 예. 백 샷, 백 샷. 오케이. 자, 추가된 골리앗 계속 오고요. 자, vulture, vulture, vulture 한 타이밍. 자, 이렇게 이득을 봤어요. 그러면서 뭐 하겠습니까? 이득 보면 뭐하라? 멀티해라. 아, 사리발 추가적인 멀티 쪽 뭐 수비하려고 이렇게 병력들 구성하는데, 그렇죠. 안 됩니다. 지금 안 돼요. 사장님 안 됩니다. 네. 자, 그러면서 일단은 멀티 쪽 타격을 받기, 어, 그, 받기 시작했고, 자, 병력도 계속 죽어납니다. 테란의 병력을 쌓아야지 강력하거든요. 자, 이게 바로 공일업 방일업 되는 타이밍이 나온 이티의 환상적인 판단이거든요. 아, 끊어먹기는 상대방 흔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흔들리면 뭐겠습니까? 사장님 나가야 돼요. 흔들리니까. 여러분 흔들면 어떻게 됩니까? 나오죠. 네. 그러면 사람이 나가야 된다는 거죠. 뭔, 뭐 개소리야 이거. 예. 자, 어쨌든 저쨌든 사람이 추가적인 뭐 병력을 끌어내는 움직임 굉장히 좋은데 말이죠. 컨트롤도 좋고, 컨트롤도 좋고, 내, 낼름 내름 그렇죠. 쭈발. 자, 이러면 사람이 추가적으로 여기 멀티까지 밀리면 진짜 답 없습니다. 아, 이게 바로 이티의 테란이죠. 예, 존나 잘하네, 쭈발. 예. 자, 이러면서 가스까지, 예. 아, 이쪽을 이제 장악을 당하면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Overlord 보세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에, 쭈발 컨트롤. 자, 어그로 끌면은 위에서 탱크가 지원 사격을 하지로. 아, 자, 제제. 아, 슈바 오줌 마려. 야, 오줌 싸러 갔다 올게.